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루타로예요. 오늘은 이제까지 노력했는데에 대한 대가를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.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월급을 받으실 수도 있고 한 달 월급이 될 수도 있고 또 용돈을 받으셔야 되는 분은 용돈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노력했는 만큼 어떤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날이라고 합니다. 그게 또 금전에 영향이 있다면 더욱 좋은 일이겠죠. 오늘은 주춤하셨던 모든 거에 대해서 조금씩은 어떤 결과를 보실 수도 있고 또 좋은 소식을 얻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내 마음이 풍족하고 내가 뿌듯하고 오늘은 나의 행운을 좀 즐겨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비 오는 날이죠. 이제 가을을 알려주는 어떤 신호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무더웠던 시간들만 생각나니까 오늘 같은 단비가 참 기분이 좋은 것도 있고 또 어떤 곳은 이렇게 비 오다가 또 많이 와서 또 천재지변이나 재난이 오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오늘은 그냥 좀 나의 행운을 좀 즐겨보는 그런 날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